제가 원래 제주를 좀 좋아했었는데 얘도 맛있더라고요.
음.
논알콜이고 부담도 없고.
아. 열두 개 주문하면 얼마예요?
이게 개당 한 삼천 원 하더라고요.
아. 아!
맛있죠?
김브라더스? 미쳤다, 미쳤어. 대박! 우리 둘 다 파랑파랑 신었어.
<laughs> 이거 색깔 때문에 하나 샀어요.
오, 예쁜데요?
왠지 약간 이쁜 것 같아서.
어, 예뻐요. 근데 양말 조금 내려 신어요.
아, 네.
너무 여기를 꽉 조여서 조금 내려 신어.
너무. 네. 착착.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아웃핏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아, 오늘은 레드 포인트.
아하.
레드가 다 있죠? 여기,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레드가 또 그 좀 시원해 보여요.
아, 진짜요?
그리고 좀 사람이 활기 있어 보이고. 아, 그러지 않나요?
오.
어, 활기 있어 보이지 않나요? 쇼핑해야 돼서 치마 입고 와야 돼가지고 그냥 여기서 출발을 해가지고 신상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입어주고 너무 빨가니까 이제 파랑을 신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신발이랑 너무 코디가 잘 돼서 예, 고터에서 산 거고요.
마블. 음, 양말 예뻐요.
삼선.
어, 어, 아, 진짜?
예, 삼선 아디다스예요.
재밌네요.
네, 그래서 가볍게 이 가방을 메고 왔어요.
자, 오늘의 쇼핑의 각오는 어떠신가요?
각오는 전 항상 오픈 마인드예요.
오픈 마인드.
보고 어? 어? 이렇게 약간 저를 자극하는 아이템이 있으면 사는 거거든요. 그러고 집에 티셔츠 많지만 또 새로운 티셔츠가 있으면은 실생활에 좋을 것 같아요. 티셔츠.
어, 포즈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포즈 이거예요.
아, 이건가요?
<laughs> 어, 어지러워. 네, 오늘 옷 입으신 것 좀 설명해 주세요.
아, 제 옷이요?
네.
네. 포인트는 지난번에 산 가방이고요.
아, 네.
<laughs> 네네.
너무 흡족하게 잘 들고 다니시네. 빈프라임?
빈프라임.
네.
얘도 빈프라임.
아, 이게 칼 라거펠트 짝퉁이 아니라는 걸 보여줘요. 샤넬 디자이너이신 칼 라거펠트, 작년에 돌아가신 본인 라인 티셔츠예요.
네, 그때 기-, 약간 긴 아이였는데 이렇게 자르면 좋겠다고 말씀 주셔가지고 수선했습니다.
아, 예. 아, 수선집에서. 또 오늘은 뭘 사고 싶으셔서 또 나오신 거죠?
아, 제가 지난번에 네네네.
지방시. 예.
이게 옷이 나름 분위기가 있긴 한데 그 안에 만약 열고 입기에는 제가 옷이 딱 맞는 걸 못 찾았어요.
네. 그, 예. 예, 너무 채워 입으면 너무 포멀해가지고 좀 오픈한.
오픈해서 입을 수 있을 만한 이너를 사는 게 목표고요.
네.
그 다음에 입다 보니까 제가 티셔츠가 너무 검정색이랑 베이지?
네. 예. 생 기본.
네, 그 약간 이런 컬러 같은 느낌의 좀 튀는 아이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티셔츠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 목표는 또 티셔츠, 나시, 그리고 양말을 살 수 있으면 양말도 괜찮을 것 같아요.
티셔츠. 어, 양말. 어, 이러, 근데 이거 이쁘다.
어, 그러네요.
아, 이 색깔도 있어.
아, 나 요 시리즈 산 거 되게 잘 신어.
아, 진짜요?
네, 여기 여기 있잖아.
아, 그렇구나.
완전 이런 형, 어.
귀엽다.
그리고 발목 쫄리지도 않고 저거 맞 저거. 나 이거 마음에 들었는데 길어가지고 덥겠지 하고선.
더우, 너무
더워 더워.
지염?
어, 나 이런 거로 짧은 거 좋은. 이거 약간 스포츠 양말.
음.
이것도 이쁜데? 어, 이것도 이쁘다. 어, 귀여워. 야, 이거 살래. 이거 나도 하나 빼줘요. 네, 마리메꼬.
스타일?
네, 스타일.
제일 쨍하게 입.
네, 제일 쨍해요. 난 이거 살래.
<laughs> 연두색의 도전?
어, 연두색. 와우. 이 집 진짜.
독특해요?
어, 이거 내 친구가 그때 샀다고 영상에 나왔던 그 치마네.
아, 진짜?
여기 있네. 어, 만 원에 샀다.
예쁘다.
어. 이 집에서 샀나 보고. 특이하네, 여기. 장난 아닌데?
되게 포기죠?
루이, 루이비통 치마. 어? 이렇게 약간 저를 자극하는 아이템이 있으면.
재밌어서
멋있는데요?
너무 작은 느낌?
근데 일단 팔통이 여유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좀 무거운 느낌인데 재밌어요.
음, 음. 재밌는 옷을 좋아하시잖아요.
네.
거든 할머니 감성. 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 <laughs> 난 진짜 더운 건 안 사고 싶어 이제. 근데 진짜 뭐가 느낌이 좋아, 느낌이.
근데 약간 어떻게 뭔가 제가 잘못 입었나요? 뭔가 이상해.
여기 구멍이 하나 또 있는데?
그니까요. 뭘까요?
뒤에 한번 봐요. 어, 뒤에가 되게 예쁘다.
벨트도 달려있어요.
이쁜데요? 어, 완전 새 거네. 이쁜데요?
천 느낌이 좋아서 들었는데
어, 어머, 진짜. 엄청 부드럽다.
음, 되게 편하게 입을 것 같아요.
벨트 나쁘지 않은데? <laughs> 촌스럽지 않은데?
그래요?
예.
다행인데?
멋쟁이가 되는 길에 첫 번째, 많이 입어본다. 시원해 보이는데 뒤에 한번 봐봐요. 난 핏이 좀 안 맞, 거울 봐봐요. 핏이 별로. <laughs> 내 감성을 자극하는 이 할머니 <laughs> 개명 또 나왔어. 와, 또 색다른 거 과감한 거 고르셨네. 어떤 점이 마음에 드시죠?
뭔가 맛있어 보여요. 뭔가 되게 느낌이
어, 약간 옛날 디자이너 느낌? 디자이너 옷 느낌? 그런 거 안 고르다가 고르니까 갑자기 뜨악해가지고.
그냥 눈에 좀 한번 입어볼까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서
패션은 발전하는 거야. 변하는 게 죄가 아니야, 패션에서는. 와우, 나 하나 건졌어.
아, 진짜요?
아크리스. 아크리스 of Switzerland.
아, 진짜?
이렇게 한번 입어봐요.
되게 예쁘다.
이거 약간 출근룩 아니야? 출근룩?
그니까요.
응, 입어봐요.
어, 느낌이 되게 독특하네요. 입어보니까 더 독특해요.
디자이너 옷이, 디자이너 옷이 그런 거예요. 나시만 입고 입으세요.
네.
좋은 나시를 사야 돼요.
그러네요.
<laughs> 또, 또, 또 사러 가야 돼.
<laughs> 또 쇼핑을.
또 사러 가야 돼. <laughs>
쇼핑은 끝이 없다.
그니까. 나도 나시가 좀 필요한데 여긴 없어. 치는 게 유행이에요, 지금. 그래서 우리가 또 막 이런 거 보고 있는 거야.
이게 또 귀엽다.
어, 나 이것도 막 지금 보고 있는데, 아, 나 미치겠네, 막 이러면서. 아, 나 못 살아.
일단 담아보자. 일단 담아보자. 입어보면은 또, 또 판결이 나니까. 오, 너무 멋있어. 거울 보고 와요, 거울.
아, 진짜?
오!
귀여워.
너무 귀엽다. 근데 반대로 입은 것 같아. 반대로 입었어.
아, 진짜요? 아, 대박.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이거?
지금 어떻게 귀여운 것 같아요. 색깔은 마음에 들어.
난 이 프린트는 너무 마음에 드는데 조금 너무 딱 맞나 해가지고.
인생에 이런 거 하나 있어도 되겠죠?
프린트 바지 하나 사면서 <laughs> 정말 너무 <laughs> 결의에 차신. 엉덩이만 살짝 가려주면 됩니다. 아무 문제 없어요.
네네네.
아, 이건 진짜 예쁘다, 근데. 이게 지금 보일지 모르겠는데 프린트가 오묘하고 너무 이쁘거든요. 난 근데 지금 저번에도 이런 식으로 사다 놓은 블라우스 하나도 안 입었는데 이거 미쳤다, 이거 미쳤어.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와, 사랑스럽다.
와, 너무 귀엽다, 이거.
수가 장난 아니에요.
음, 스푼. 아, 너무 예쁜데? 입을 일 없어도 무조건 <laughs> 컬렉션, 블라우스 컬렉션 나 미치겠네.
한 바퀴 돌아봐 주세요. 음, 이뻐 이뻐. 이것도 옷은 진짜 이쁘다.
되게 고급져 보여요.
음. 어머! 공주 역할 맡으셨나봐요. <laughs> 봄 공주 뭐 이런 건가 봐요.
아, 되게 샤랄라하네요.
어. 이런 거는 쉬워 그냥. 바로 아니야. <laughs> 걸려있을 때가 훨씬 예뻤어. 와우. 찰랑찰랑하다. 와, 진짜 예쁘다 이거.
딱 입어보다가 너무 나, 낯익은 분들이 두 분이 계셔가지고.
어머! 어머!
아, 대박.
어머, 악수 한번 해요.
아, 네. 어떡해, 어떡해.
<laughs> 찍으면 안 돼요?
아, 되는데. 어, 아니, 근데 되게 실물이 더 키가 크세요.
아, 그래요?
어, 네.
<laughs>
어, 깜짝 놀랐어요. 아니, 저는 지금 이건 세트를 살까 말까 지금 고민인데.
오, 귀여워요.
아니, 근데 진짜 실물이 훨씬 나으세요, 진짜.
어, 네.
앵, 앵글에 좀 더 잘 다.
카메라가 안 좋은 거예요. 카메라, 카메라 별로예요.
어, 그, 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laughs>
아니, 얼굴도 더 작으시고 키도 크시고. 아, 혹시 사진 찍어주실 수 있어요?
어, 그럼요.
아, 잠깐만요. 오, 대박.
스마일.
오.
잠시만요. 짠!
영상에 올릴 거예요.
아, 저 괜찮습니다. 네네네.
<laughs>
저희는 요새 영등포를 많이 가요.
아, 영등포.
영등포 쪽에도 빈티지가,
아, 진짜요?
아, 어디요?
예, 좀 그 영등포 타임스퀘어 있고 지하상가 있잖아요.
알아요?
그럼 지하상가가 이렇게 길쭉한데 앞쪽 말고 이렇게 영등포 시장 방향으로 뒤쪽으로 많이 지금 형성되고 있어요.
아, 저희 한번 가봐야겠는데요?
네.
음.
이름은 그냥 뭐 딱히 없는데 그냥 그 지역에 가면 이렇게 빈티지들이 쫙 이렇게 이렇게 예.
아, 대박.
그
아니, 진짜 천 겨우 넘었는데 왜 이렇게 자주 만나냐고. <laughs>
아, 그래도 연령대가 구독자가 다양하시네요.
어, 나 되게 다양해요. 나 이십 대부터 쫙 있어요.
어, 대박, 대박.
이 셔츠는 어디서 사신 거예요?
셔츠요?
네. 이 셔츠 너무 멋있어요.
아, 그래요? 저 동대문 가서 샀어요.
아, 동대문 거예요? 되게 멋있다, 근데. 무지하게 평범한. 이, 이 색깔의, 이 세 개의 조합.
이, 이, 이 주, 예술, 예술.
진짜 짱이야. 아, 그리고 이 아디다스 이거 지워진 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일부러 지운 건가요? 디자인상?
아니요. <laughs> 빨아, 많이 빨아서.
아, 대박, 진짜?
음.
근데 약간 디자인처럼 생겼는데?
음.
이너 벗으면 괜찮아.
난 이런 거, 어, 난 이런 거 좋아하기 때문에 난 이쁘다고 생각해. 딱 이 조합이야, 지금.
그러니까.
너무 이쁘다. 이거, 이거에 꽂혔나봐, 진짜.
그 조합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지난번에 무슨 이름 이상한 이상한 블라우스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계속 그러네.
아, 선생님 아까 이거 예쁘다는 거 이거예요?
예.
예쁘다.
너무 고급진, 미소니 같아, 약간.
되게 예쁜데요?
예.
어, 그거! 그거 너무 이쁘다.
약간 형광색 하나 갖고 싶었어요.
어, 음, 이거 얇고 괜찮은데. 네. 너만 그렇게 했네. 아플리케로 하고 여기는 다 프린트야. 난 이거 분명히 더울 것 같은데 여기 잘라가지고 나시로 입을까 해가지고. 이건 너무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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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사야 되는 거.
이거 완전
이 옷은 컨셉상 내가 좋아하는 옷인데 안 입어. 유케이. <laughs> 유케이 컨셉 참 좋아해요. 유케이, 유케이 요거. 아이고.
예쁜데요?
유케이 컨 이거 은근히 고급지지 않아요? 재팬, 재팬 느낌 확.
저요.
새 거네. 새 거야. 어쩐지 옷이 너무 깨끗해. 흰색인데. 완전 깨끗하잖아. 새 거래가지고.
예뻐요.
오늘도 뭘 잔뜩 사셨는데 좀 보여주세요.
네.
탐나는 것도 사셨어 오늘. 나 탐나는 거.
<laughs> 나시를 노렸는데 그거는 안 됐고요.
그니까, 그니깐요. 나시가 없었어요.
네, 짠!
뭔가, 예.
셔츠.
도톰한 린넨 셔츠예요. 지금은 좀 이 날씨가 더워서 더운데 하여튼 비 오는 날이라든지 좀 가을.
약간 산산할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예.
되게 예쁩니다.
네.
어.
어머, 옆에도 이런 거 봐봐. 만 원. 로망치마.
하얀색 레이스 치마.
잠깐만. 로망치마.
로망 치마.
어떻게 입으실 거죠?
두 개 볼까요? <laughs>
좀 티셔츠 같은 거 쿨하게. 네, 쿨하게.
알겠습니다.
인생에 이런 바지 하나쯤은 있어야 된다.
인생 바지 있어야 된다.
네, 인생 바지. 네, 이거, 예, 아, 이거 소재도 시원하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
나름 주머니도 있고. 네네. 꽃바지 하나쯤 있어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으로.
그렇죠, 그렇죠. 꽃바지쯤 저도 있어요. 인생에 하나씩은 있어야 돼.
아, 진짜.
예. 진짜 이거 묘한 옷이죠. 진짜 점프수트예요, 이게.
네.
자그만치.
대박. 저 입으면 아마 이건 안 될 것 같아서 <laughs> 잘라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어, 잘라가지고.
아, 여기로?
예, 여기서 일단 자른 다음에 거기서 조정해요. 근데 여기 끝에가 다 이렇게 자수 처리돼가지고.
이뻐. 근데 아까 입어봤을 땐 이렇게 <laughs> 놓고 입어도 옆에가 좀 노라서 그렇지.
아유, 예, 네, 뜯으세요.
<laughs> 들어는 갔어.
아이고.
아, 네. 이렇게 이렇게까지 해서 라인이 확 내려오는 거더라고요.
네, 아, 이뻐요. 어, 이쁘고, 천도 좀 시원한 천이에요, 이게.
네.
시스루에다가. 예.
엄청 무거운 여름 자켓.
아, 그게 무거워요?
살짝
이게 근데 그렇게 느끼하지도 않고 아주머니스럽지도 않아요. 느낌 괜찮아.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게 생각해보세요.
샀습니다.
이런 원단에 이거 다 싸박는 거 이거 쉬운 일이 아니에요.
싸박이 뭐예요?
싸서 박았잖아요.
아, 아.
이게 봉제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리고 안에도 오버록이 안 되니까 다 싸박았잖아요. 음, 이런 거 이렇게 만 원에 건지면은 훌륭하지.
만 원.
아크리스 of Switzerland. 근데 만 원이야. 이게 이제 아크리스가 너무 옛날 디자이너여서 몰랐던 거지, 그 사람들이.
얘가
이 디자이너 옷이라는 거를.
근데 약간 되게 럭셔리 럭셔리한.
예. 기뻐요. 되게 고급스러워, 사람이.
그쵸? 예쁜 것 같아요.
예. 고급져.
이, 얘도 되게 디테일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어, 오, 소재가 되게 비싼 소재예요, 이게. 이게 장난 아니지, 소재가. 어, 이거는 다 되는 거야. 회사에 입고 가도 되고, 추리닝 바지 같은 거 입고 동네에서 입어도 돼. 이거는 그래도 되게 시크한 캐주얼?
천 느낌도 되게 좋고 자유로운
예, 레이온이에요. 엄청 자유로운 느낌이에요. 어!
약간 그런 느낌이 되게 좋아요.
<laughs>
나머지는 이제 스포츠, 남성용 스포츠에서 고른 티셔츠 삼 종입니다.
이 프린트도 너무 시크하고, 그리고 이 컬러도 이쁘고, 그리고 소재도 되게 부들부들하고 예쁜 소재.
저 약간 형광색 티셔츠를 원했는데 딱, 어, 되게 마음에 파란색 아디다스.
잘 받아요. 얼굴에 잘 받아요. 예, 나 좋아요. 이런 스포츠 저지에 도전하는 정신 좋아요. 아주.
이렇게 입었을 때 딱 맞아서 되게 좋았어요.
네, 되게 잘 어울려.
마음에 들어요.
예. 캉골 거예요. 캉골. 영국 브랜드. 캉골이 이제 모자로 유명하죠.
음,
팔천 원. 우리 그죠? 한 보따리 사셨고요.
네.
오늘 쇼핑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티셔츠는 되게 마음에 들어, 듭니다.
예.
그다음에 안 입어볼 것 같은 꽃바지를 샀기 때문에 <laughs> 꼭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전!
도전! <laughs> 화이팅입니다!
화이팅!